2번 2번 임종득 떴다 떴다 임종득 2번 영주의 2번 임종득 믿음직한 임종득 2번 성실한 일꾼 2번.
0.7%의 살아남은 판에 당선을 시켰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난 좌파 정권들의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바로 보수의 심장인 영주를 비롯해서 애국 시민 여러분들이 윤석열 정부를 탄생시켰던 것입니다. 앞으로도 3년간의 기간이 있습니다.
2번 떴다 떴다 임종득 2번 영주의 2번 임종득 지역 발전 임종득 2번 우리.
자, 네. 자, 후보님, 아니, 그건 우리가 오늘 선거운동 첫날인데 비도 오고 좀 고생이 많습니다. 우리 이번에 뭐 영주 영양 봉화 선거구에서 승리하기 위한 전략 어떻게 뭐 갖고 계세요?
영주 영양 봉화 지역이 직면하고 있는 가장 큰 문제가 경제활동의 침체, 일자리 감소, 인구 감소, 지역 소멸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충족시켜주기 위한 공약들을 많이 세웠고 그걸 집중적으로 홍보하고 알릴 예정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공약 어떤 겁니까? 1호 공약을 꼽는다면요.
가장 심각한 게 일자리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영주에 첨단 베어링 국가 산단이 이제 들어오는 걸로 되어 있는데 이걸 조기에 구축을 하고 거기에 방위산업체를 유치하는 것을 1호 공약으로 꼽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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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후보자님 한 가지만 좀 여쭤볼게요. 자, 이게 채상병 관련 사건인데 지난 8월 2일 날 김계환 사령관이랑 두 번 통화하셨잖아요.
지금 이야기하지 맙시다. 예, 예. 이야기하지 맙시다요.
그때 어떤 대화 내용을 하셨는지 좀 여쭤볼게요.
예, 아니, 나중에 이야기하시죠.
지금 선거
혹시 경찰로 이첩된 사건을 군검찰로 돌려받으라고 혹시 지시를 하셨나요?
저쪽으로 가시죠.
혹시 박정훈 대령 해임하라고 건의하셨나요?
아.
아, 뭐야, 뭐야.